새 거 말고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걸 먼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차차 어, 더워질 거라서 얇은 게 좋, 좋을 것 같아요. 긴 실크 스카프를 이용할 건데요. 길게 반을 접은 다음에 또 세로로도 반을 접어서 중심선을 찾아줄 거예요. 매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할 수 있겠죠. 그렇더라도 일단, 일단은 가장 기본형에서는 필터 원단 달아주는 위치를 정가운데로 하겠습니다. 귀걸이 부분을 다를 양쪽 위치가 나왔거든요. 그 두 개의 겹쳐진 천 안쪽으로 고무줄을 넣어준 다음에 요 사이를 바느질을 해서 어, 여며주는 거죠. 이 사이를 메꿔줘도 좋고 실이 밖으로 보여도 어차피 귀 쪽으로 가려질 부분이라서요. 이런 스카프 스타일이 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이런 화사한 스카프를 원래 싫어해요. 싫어하고 잘 하지도 않고 하겠다고 몇 번 마음을 먹어봤는데 결국은 밖에 이걸 하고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할 수 없이 우리가 마스크든을 써야 되는 상황이고 이제 어, 그 날이 더워지거나 봄이 되면 우중충한 색깔의 마스크보다는 그래도 스카프가 낫겠다 해서 제가 지금 스카프를 해보려고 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런 화사한 어, 이런 스카프를 어떻게 내가 평소 입는 스타일하고 어울리게 입을 거냐 하는 건데요. 음, 제가 여기에 맞춰서 제 스타일을 바꿀 필요는 없다 이거죠. 그죠? 어, 오히려 이 스카프를 나한테 맞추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이런 너무 여성 여성한, 좀 여성 여성 중에서도 약간 중년 여성 <laughs> 여성한 이런 스카프를 음, 캐주얼한 복장에 캐주얼한 복장에 약간 파격적으로 스타일링 하려고 지금 계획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게 보일 수 있어요. 어, 어, 뭐지? 뭐 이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꾸 보다 보면, 보다 보면 또 익숙해지는 거거든요. 고양이가 가져가는 바람에 이렇게 됐는데, 자, 지금 보시면 원래 저는 이런 검은색을 생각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머리 색깔 때문에 얘가 눈에 덜 띌 거다 해서 검은색을 선택한 건데 이건 이것대로 장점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분홍색 한번 보세요. 완벽하게 스카프랑 세트잖아요. 여기에 이제 마스크 원단을 어떻게 끼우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 원단은 melt blown 어, 원단인데 마스크용이긴 한데 원래 이제 마스크 안쪽 내지라는 거죠. 원래는 부직포로 양쪽을 대고 쓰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카프 안쪽에다 넣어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돼요. 아까 안쪽으로 넣어준 이, 이 고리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럼 이 고리에 옷핀을 달아서 마스크 필터 원단하고 이렇게 이어주면은, 그러면 스카프에는 구멍을 뚫지 않고도 고정이 되겠죠. 안쪽에 아까 넣어둔 고무 밴드 그 부분에다가 핀을 낀 다음에 그것을 이렇게 원단하고 이어서 이렇게 해주면, 봐주세요. 이렇게 귀에다가 걸고, 이렇게 걸고, 그다음에 머리는 넣어주는 게 더 예뻐요. 너무 다 풀지 말고 이렇게 또 모양으로. 자, 방법을 찾았습니다. 어, 이렇게 할게요. 얘가 이렇게 삼각형이잖아요. 삼각형인데 저는 마스크를 어디 달아줄 거냐면 이 옆선에다 달아줄 거예요. 옆선에다 마스크를 달아주고 이쪽 밑으로 떨어지는 꼬리 부분은 목에 둘러주면 되겠죠. 정사각형 스카프를 그렇게는 잘 하지 않지만 필요하니까 <laughs> 지금 이제까지 하지 않았던 더 예쁜 뭐 스카프 매는 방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바느질 하실 때 잘 보시면 제가 양쪽으로 이렇게 고무 밴드가 고정되게끔 엇갈려서 이렇게 X자로 해주고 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바늘을 천만이 아니라 천을 통과해서 이 고무밴드에 끼워지거든요. 고무밴드를 뚫고 바느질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마무리도 튼튼하게 되고 그 다음에 힘도 고무밴드가 받을 거기 때문에 얘는 색깔도 아주 완벽하지 않나요? 이렇게 얇은 고무밴드는 편의점에 그냥 팔더라고요. 아마 다이소 같은 데는 더 많을, 많고 더 쌀 거고요. 저는 이제 고무밴드를 쓰다 보면은 뭐 몇 번 쓰면 또 금방 늘어나서 못 쓰는 고무밴드들이 막 생기거든요. 그런 애들 가지고 있다가 사용해도 되고, 마찬가지로 이사기를 해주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 되거든요. 어, 이렇게 해주고 머리는 자연스럽게 밖으로 빠지는 건 빠지고 안에 들어가는 건 들어가고 볼륨도 좀 나오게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의외로 금 받고 있는 편한 이, 이런 디자인이 얘가 성숙한 머리끈 가져왔습니다. 어, 이건 좀 쓰던 건데요. 이쪽 거 좀 늘어난 건데 뭐 이제 제가 지금 조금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얇은 거보다 제가 해보니까 좀 이렇게 두께가 있는 게 더 귀에 걸 때 더 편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스카프 마스크의 단점이 하나 있긴 있어요. 뭐냐면 어, 안에다가 필터 원단을 잘 끼워서 제대로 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보는 분들이 좀 불안해 하실 수가 있겠네요. 스카프 마스크가 좀 소개가 돼서 어, 알려지면 많은 사람들이 또 이런 방법을 쓰고 하면 그러면 그런 공연하게 불안해 하시는 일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어차피 장기화되게 되면 지금 제가 스타일, 원래 올 봄에 이제 스타일링 영상을 많이 올려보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스타일링 하면, <laughs> 스타일링 하면 뭐 하나요? 거기다가 마스크 쓰면 다 꽝인데. 그래서 제가 지금 스타일링 영상을 올릴 의욕이 전혀 안 드는 거예요. 이 상황이 되니까. 너 안 돼. <laughs> 너, 너, 너 안 돼. 너 무섭다. 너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바늘이야, 위험해. 그 다음에 이제 화장하면 뭐해요? 마스크 쓸 건데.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 뭐 메이크업, 스타일링 이거 이제 기존에 그런 걸 의미 없어진 것 같고요. 이제 만약에 이게 좀 고가다 그러시면 이 사이를 굳이 저처럼 바-, 감침질 하지 마시고 여기서 끊어주고 이쪽 다시 가셔도 되죠. 어, 그래서 그럼 거기에 맞게 사는 거죠, 이제. 뭐 현실이 그런 걸 어떡하겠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런 마치 그 사막지대, 옛날 그 사막지대 그 유목민들이나 뭐 중동 지역과 같은 그런 남자든 여자든 이렇게 얇은, 어, 히잡 같은 거 둘러쓴 그런 식의 패션이 저는 오래 하고 다닐 거거든요. 올봄 뭐 여름까지 갈지 모르지만 저는 하고 다닐 거예요. 거기 어울리게 또 옷을 입으면 되니까. 그리고 당장은 되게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그게 지금 적절하고 하다 보면 사람 눈은 저는 얼마든지 적응한다라고 보거든요. 우리가 어글리 슈즈 이런 거 그런 거 생각이나 했어요? 예전에? 생각도 못 했잖아요. 그런 걸 멋있다고 보게 될 줄은 생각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 눈은 얼마든지 적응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저 혼자라도 올 봄에는 그 패션을, 히잡 패션을 하고 다닐 겁니다. 일단 제가 편해요. 제가 이게 또 좋은 게 마스크는 목에 걸 수가 없잖아요. 한쪽 귀에 늘어지고 어디다 또 넣어야 되고 그런데 스카프는 좋은 게 이렇게 둘렀다가 내가 또 내리고 싶으면 목에다 이렇게 내리고 있다가 다시 차면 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다만 이제 문제는, 문제는 뭐냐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저희 제 것도 아니고 저희 엄마의 오래된 이런 스카프들을 어떻게 예쁘게 스타일링을 하느냐 그건데요. 저는 지금 생-, 가진 생각은 뭐냐면 이런 디자인일수록 최대한 스포티하거나 캐주얼한 복장에 하겠다. 쉬폰 스카프를 쉬폰 원피스에다 하는 것보다는 뭐 청바지랑 면티에다가 또는 맨투맨에다가 그렇게 하는 거죠. 의외성 있게. 그 무엇보다도 실용적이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또 하나는 얘를 이제 얼굴 마스크처럼 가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머리에도 긴 거는 좀 둘러볼까 싶은 생각도 있는데, 입만 막는 것보다는 머리부터 한번 둘러주는 게 사실 더 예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적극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아주는 거죠. 말아주고, 어, 돌리기가 쉬워요. 이렇게 돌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돌려주고 여기는 뭐 묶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아니면은 뭐 이거를 둘 다, 둘 다 그냥 뒤로 이렇게 넘겨도 되고요. <laughs> 이렇게 괜찮죠?